어? 이거 우리 엄마 이름인데? 주소도 같고. 사장님, 지장전주 민원 중에 저희 가족이 있는데요.
응. 급한 건가? 뭔데?
아니요, 급한 건 아닌데 저희 가족이 전주 이설 신청을 해서요.
내가 지금 할 것도 좀 많고, 어? 이대리 일 잘하니까 그냥 빨리 진행하자. 어?
알겠습니다.
안 됩니다. 사적 이해관계자임을 알고도 신고하지 않으면 이해충돌방지법에 위반됩니다. 공직자는 직무 관련자가 사적 이해관계자임을 안 날로부터 14일 이내에 이해충돌 방지 담당관에게 그 사실을 서면으로 신고하고 회피를 신청해야 합니다. 만약 이를 위반할 시 소속기관 자체 징계, 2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, 직무 중지, 직무 취소, 부당이득 환수 등의 불이익이 적용될 수 있어요.
사장님, 사적 이해관계 상황 신고하고 담당자 변경 요청하려고요.
좋아. 역시 이대리 아주 멋져. 어? <laughs>